자, 에어졸 용기다라고 하면은 씩 뿌리는 걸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씩 뿌리는 용기를 에어졸 용기라고 하고요. 이 온수시험 탱크는 사십오 도 이상 오십 도 미만에서 에어졸에 누설이 없어야 된다. 온수시험 할 건데 사십오에서 오십 미만에서는 누설이 없어야 된다. 삼십오 도에서 내압이 영 점 팔 메가파스칼 이하 또는 용적이 구십 퍼센트 이하, 아시겠죠? 이제는 충전해 주셔야 된다. 구십 퍼센트 초과해서 충전하면 안 된다. 안전공간 십 퍼센트를 유지해야 된다. 오십 도에서 용기 내의 가스 압력이 일 점 오 배로 가압 시 오십 도에서 용기 내의 가스, 가스 압력의 일 점 오 배 압력을 주었을 때 변형이 없어야 되는 것이고요. 오십 도에서 용기 내의 가스 압력에 일 점 팔 배로 가압을 했을 때는 파열되면 안 됩니다. 다시 말해서 오십 도 온도에서 내가 압력을 주었을 때 이 에어졸 용기가 일 점 오 배로 압력을 주었을 때는 변형이 생기면 안 되는 것이고요. 그 이상이 되어서 일 점 팔 배로 되었을 때는 변형은 생겨도 됩니다. 하지만 파열되면 안 된다. 이거 하나 암기해 주시고.